안녕하세요, J제이입니다. 오늘은 첫 경험이 빠른 여자들이 겪는 치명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실 거죠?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만약 당신이 여자라면, 그리고 첫 경험을 일찍 했다면 이 영상을 꼭 봐주세요. 왜냐면요, 첫 경험을 빨리 한 여성일수록 피임을 안 할 확률이 높았거든요. 버지니아 코먼웰스 대학의 마그누손 교수는 여성 삼천오백삼십팔 명을 모집해서 첫 경험을 몇 살 때 했는지, 관계할 때마다 피임을 확실히 하는지 등 다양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결과는 다소 충격적이었어요. 한국 나이로 중학생일 때 첫 경험을 했던 여자들은 성인이 된 이후에 관계한 사람과 비교해서 나이가 들어서도 피임하지 않을 확률이 두 배가량 높았거든요. 고등학교 때 처음으로 첫 경험을 했던 여자들도 성인이 된 후 관계한 사람들과 비교해보면 이후 피임하지 않을 확률이 일 점 이삼 배 더 높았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차이가 생기는 걸까요? 첫 번째, 피임의 중요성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한다. 어릴 때의 성경험은 콘돔을 사용하지 않을 확률이 높고 올바른 피임법을 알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문제는 나이를 먹더라도 피임하지 않은 잠자리 위험성에 둔감하다는 겁니다. 제대로 된 성교육을 받지 못한 상태로 잠자리를 해왔다면 피임하지 않아도 상관없다는 착각에 빠지기 쉽거든요. 피임을 완벽하게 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괜찮았으니까요. 피임 안 해도 별 문제 없던데? 만약 지금까지 별 문제가 없었다면 그저 운이 좋았을 뿐이란 걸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두 번째, 피임하자는 말을 꺼내기 어렵다. 어린 나이의 첫 경험은 원치 않았던 잠자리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스로 내린 결정이라 해도 자신의 행복과 만족을 위해서라기보다는 연인을 기쁘게 해주기 위해서, 주변에 섹스한 친구들이 많아서 등등 백 퍼센트 자의적인 선택이라 보기 어려운 상황도 많아요. 비자발적인 잠자리는 관계할 때 피임하자는 말을 꺼내기 어렵게 만들어요. 애초 피임해야 한다는 말을 쉽게 할 수 있었다면 잠자리하고 싶지 않다는 얘기도 할 수 있었을 테니까요. 문제는 이렇게 잘못된 섹스 방법을 계속 유지하게 된다는 거예요. 잘못 키운 첫 단추가 이후에도 계속 영향을 미치는 거죠. 피임에 대한 충분한 정도와 피임을 당당히 요구할 권리, 이건 나이와 상관없이 중요한 거예요. 다만 어릴 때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잘 모르니 안타까운 거죠. 그러니 혹시 빨리 관계를 가진 것 같다며 자책하거나 죄책감을 가지지 마세요. 대신 이제부터라도 피임을 좀 더 철저히 완벽하게 신경 쓰도록 하세요. 피임은 그 누구도 아닌 나 자신을 지키기 위한 것이니까요.
피임약을 먹는다고? 여자들끼리 있을 때 누군가 경구 피임약을 먹는다고 하면 이런 대화가 종종 오갑니다. 부작용 없어? 남자친구가 콘돔 안 껴. 콘돔 써. 네가 약 먹지 말고. 남자들 편하라고 하는 일이야. 여자 몸만 상하잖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경구 피임약 복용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생각합니다. 왜 그럴까요? 부작용도 물론 문제지만 단순히 그 이유 때문만은 아니에요. 우리 사회에서 여자가 피임을 책임지면 남자에게 배려받지 못하는 것처럼 여겨져요. 남자는 여자를 배려하지 않는다고 비난받기 쉽고요. 오빠가 잘 챙겼어야지. 실망이야. 어, 미, 미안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여자들은 억울함을 느낍니다. 피임을 당연히 남자가 알아서 해야 하는 건데 왜 여자가 챙기냐는 거예요. 경구 피임약 복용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건데 남자가 안 해서 어쩔 수 없이 하는 피임법처럼 느껴져요. 하지만 성적 자기 결정권을 연구하는 여성학 학자들은 다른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이들은 여성이 자신의 피임을 통제할 수 있어야 된다는 점에서 경구 피임약 복용을 긍정적으로 봐요. 여성이 남성에게 피임 협조를 구하는 수동적인 입장에서 벗어나서 스스로 피임하는 능동적인 주체가 되기 때문이죠. 경구 피임약을 복용하면 콘돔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거나 그런 문제가 생기는 상황에서 자유로울 수 있어요. 시간 맞춰 약을 먹는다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확률로 거의 완벽하게 피임할 수 있으니까요. 이에 따라 한국여성학회는 경구 피임약 복용이 여성의 자율성을 향상하는 여성 중심적인 피임법이라고 정의합니다. 반면 콘돔의 사용은 남성의 태도에 성공 여부가 달린 남성 의존적인 피임법이라고 해석했고요. 컨트롤할 수 있어서 좋아요. 서울대학교 간호학 연구 미혼 여성의 경구 피임약 복용 경험에서 인터뷰어로 참여한 직장인 A씨는 왜 피임약을 복용하냐는 질문에 다음과 같이 대답했습니다. 저는 그 농담 진짜 싫어하는데 남자들끼리 콘돔에 구멍 뚫는다 막 이런 농담 많이 하잖아요. 그런 끔찍한 얘기가 가능할 정도로 콘돔은 되게 남성 중심적이에요. 반면에 경구 피임약은 어쨌든 여성이 꾸준히 같은 시간 섭취를 하는 거고 컨트롤할 수 있는 권한을 여자가 갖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요. 단지 피임 목적 외에도 내가 잠자리를 컨트롤할 수 있는 느낌이 좋고 내 책임 안에 있어서 좋아요. 또 다른 인터뷰어인 스물다섯 살 B씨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파트너 때문에 피임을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진짜 불안하면 관계를 하지 말든가. 자기가 방법을 하나를 강구해서 스스로를 안전지대에 있게 해야 하는데 그걸 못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임신 부담을 느끼고 싶지 않으려면 자기가 공부를 개인적으로 해야 하고 관심도 가져야 되고 스스로 섹스 자체에 대한 책임감을 인지해야 합니다. 이렇듯 적극적인 피임 실천은 여성이 성생활을 주도적으로 통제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더불어 자율적인 자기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낄 수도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모든 여성이 피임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말은 아니에요. 부작용 때문에 피임약을 먹지 못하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콘돔이 완벽한 피임법이 아니고 피하 주사법 등의 시술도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 이 세상에 백 퍼센트 안전한 피임법은 없어요. 결국 본인에게 적합한 방법이 가장 바람직한 피임 방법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떤 피임법이 내게 잘 맞는지, 그 피임법이 어떤 원리로 작용하는지, 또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적극적으로 탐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의사의 지도 아래 내게 맞는 방법을 찾으려고 적극적으로 시도해 보세요. 두 가지 이상의 피임법을 사용함으로써 일말의 임신 가능성을 차단하는 것도 바람직하죠. 이 모든 게 주도적으로 성생활을 책임지는 과정입니다. 피임약을 선택하더라도 그냥 약 먹는 게 서로 덜 불편해라는 수동적인 태도가 아닌 내 성생활은 내가 책임질 거야 라는 능동적인 태도로 접근하는 거예요. 성생활에서 진정한 자유는 스스로 책임지는 사람에게 주어지는 법입니다. 지금까지 첫 경험이 빠른 여자들이 겪는 치명적인 문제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다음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을 찾아뵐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 안녕.